안녕하세요. 헤어 국가자격증 필기를 준비하는 학생 여러분, 저는 이가자뷰티 아카데미의 강사 금원욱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피부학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피부의 기능 일. 보호의 기능. 피하지방과 모발의 완충작용으로 외부 충격 및 압력 보호, 열, 추위, 화학작용, 박테리아로부터 보호를 합니다. 자외선 차단을 해주고요. 이. 체온 조절 기능. 삼. 비타민 디 합성 기능. 사. 분비 배설 기능. 땀 및 피지를 분비를 합니다. 오. 호흡작용. 산소 흡수 및 이산화탄소를 방출을 합니다. 육. 감각 및 지각 기능. 피부의 구조. 일. 피부, 표피, 진피, 피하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피부 부속기관은 한선, 피지선, 모발, 손톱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표피의 구조 및 기능. 일. 보호기능. 피하지방과 모발의 완충작용으로 외부 충격 및 압력을 보호합니다. 열, 추위, 화학작용, 박테리아로부터 보호를 하고요. 자외선 차단을 합니다. 이. 표피의 구조 및 기능. 일. 각질층. 표피를 구성하는 세포층 중에 가장 바깥층으로 각화가 완전히 된 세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듬이나 때처럼 박리 현상을 일으키는 층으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요. 이물질 침투 방어하며 아래와 같은 물질이 존재합니다. 일. 세라마이드. 각질층에 존재하는 세포 간 지질 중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이. 천연 보습인자 엔엠에프, 아미노산 사십 퍼센트, 젖산, 요소, 암모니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투명층. 손바닥과 발바닥 등 비교적 피부층이 두터운 부위에, 부위에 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생명력이 없는 상태의 무색, 무핵층, 엘라딘이 피부를 윤기 있게 해줍니다. 이. 표피의 구조 및 기능. 각질층에서는 피부보호, 천연보습인자, 투명층에서는 외부의 수분 침투 방지, 과립층은 각질세포의 퇴화시작, 유극층은 면역기능, 랑게르한스세포, 기저층은 세포분열, 진피 영양의 공부를 합니다. 삼. 과립층, 각화 유리질, 과립이 존재하는 층으로 투명층과 과립층 사이에 레인 방어막이 존재합니다. 피부의 수분 증발을 방지하는 층으로 지방세포를 생성을 합니다. 사. 유극층, 표피 중에 가장 두꺼운 층을 말합니다. 세포 표면에 가시 모양의 돌기가 세포 사이를 연결하고요. 케라틴 성장과 분열에 관여를 합니다. 오. 기저층. 표피의 가장 아래층으로 진피의 유두층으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는 층입니다. 각질 형성세포와 색소형 성성세포가 가장 많이 존재해 십 대 일 비율로 존재합니다. 피부의 새로운 세포를 형성하는 층으로 털의 기질부, 모기질은 기저층에 해당을 합니다. 표피의 구성세포, 각질 형성세포, 기저층, 표피의 각질을 만들어내는 세포로 표피의 주요 구성성분은 표피세포의 팔십 퍼센트, 각화의 주기는 약 사 주 이십팔 일 정도입니다.
색소 형성세포, 기저층, 피부의 색을 결정하는 멜라닌 색소를 생성하고요. 멜라닌 세포 수는 피부색 상관없이 일정합니다. 표피세포의 오에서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자외선을 흡수 또는 산란시켜 피부 손상을 방지를 합니다. 랑게르한스 세포, 피부의 면역 기능을 담당합니다. 피부로부터 침입한 이물질을 림프구로 전달하고요. 내인성 노화가 진행되면 세포수가 감소합니다. 머켈세포, 촉각세포, 기저층에 위치하고요. 신경세포와 연결되어 촉감을 감지를 합니다. 피하 조직의 기능, 영양분을 저장, 지방을 합성하고요. 열을 차단하고요. 충격 흡수를 합니다. 피부 피에이치는 표면 피에이치는 사 점 오에서 육 점 오의 약산성을 이루고요. 건강한 모발의 피에이치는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정도 피에이치가 됩니다. 진피 일. 피부의 주체를 이루는 층으로 피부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유두층과 망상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두층, 표피의 경계 부위에 유두 모양의 돌기를 형성하고 있는 진피의 상단 부분 다량을 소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혈관을 통해 기저층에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망상층, 진피의 오분의 사를 차지하고 있고요. 유두층 아래 위치, 피하 조직과 연결되는 층을 말합니다. 진피의 구성물질, 콜라겐, 교원섬유. 진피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단백질, 삼중 나선형 구조로 보습력이 뛰어나고요. 콜라겐, 엘라스틴과 그물 모양으로 서로 짜여 있어 피부의 탄력성과 신축성을 주며 상처를 치유합니다. 콜라겐의 양이 감소하면 피부 탄력이 감소하고요. 주름 형성의 원인이 됩니다. 엘라스틴, 탄력 섬유, 교원 섬유보다 짧고 가는 단백질이 이루어져 있고요. 신축성과 탄력성이 좋습니다. 피부 이완과 주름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뮤코다당체, 기질, 진피의 결합섬유, 콜라겐 엘라스틴과 세포 사이를 채우고 있는 젤 상태의 친수성 다당체입니다. 한선, 땀샘, 에크린선, 소한선, 분포, 손바닥, 발바닥, 겨드랑이 등 입술과 생식기를 제외한 전신에 있습니다. 기능, 체온 유지 및 노폐물 배출, 아포크린선, 대한선, 분포는 겨드랑이, 눈꺼풀, 유두, 배꼽 주변 등에 있고요. 기능은 모낭에 연결되어 피지선에 땀을 분비를 합니다. 산성막의 생성에 관여를 합니다. 피지선 일. 진피의 망상층 위치. 이. 손바닥과 발바닥 제외한 전신의 분포. 삼. 안드로겐이 피지의 생성을 촉진하고요. 에스트로겐이 피지의 분비를 억제합니다. 사. 피지의 일일 분비량은 약 일 그램에서 이 그램 정도입니다. 오. 피지의 기능은 피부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피부 보호 기능, 유독물질 배출 작용을 하고 살균 작용 등을 합니다. 건성 피부 및 지성 피부. 건성 피부 모공이 작고요. 피지와 땀의 분비 저하로 유수분의 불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정상 피부보다 두껍고요. 피부가 얇습니다. 피부결이 섬세해 보이고요. 탄력이 좋지 못함. 피부가 손상되기 쉬우며 주름 발생이 쉽고요. 세안 후에 이마, 볼 부위가 당깁니다.
잔주름이 많고요. 화장이 잘 들뜹니다. 지성 피부, 정상 피부보다 두껍고요. 여드름, 뾰루지가 잘 나고요. 표면이 귤껍질 같이 보이기 쉽고요. 피부결이 곱지 못합니다. 블랙헤드 생성이 쉽습니다. 안드로겐이나 프로게스테론의 기능이 활발해져서 생깁니다. 화장이 쉽게 지워지고요. 주로 남성 피부에 많고요. 관리는 피지 제거 및 세정을 주목적으로 합니다. 멜라닌, 피부와 모발색을 결정하는 색소. 모발의 생장 주기는 성장기에서 퇴행기 그리고 휴지기로 갑니다. 탄수화물, 신체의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종류로는 단당류가 있고요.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를 말합니다. 이당류는 자당, 맥아당, 유당 등이 있습니다. 다당류는 전분, 글리코겐, 섬유소가 있습니다. 단백질의 기능 일. 체조직의 구성 성분은 모발, 손톱, 발톱, 근육, 뼈 등이 있습니다. 이. 효소, 호르몬 및 항체를 형성을 합니다. 삼. 멜라닌, 피부와 모발의 색을 결정하는 색소입니다. 모발의 생장 주기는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로 나뉩니다. 탄수화물은 신체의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종류는 단당류, 포도당, 과당, 갈락토스를 말합니다. 이당류, 자당, 맥아당, 유당을 말합니다. 다당류, 전분, 글리코겐, 섬유소를 말합니다. 단백질의 기능은 일. 체조직의 구성성분, 모발, 손톱, 발톱, 근육뼈, 뼈 등이 있습니다. 이. 효소, 호르몬 및 항체를 형성합니다. 삼. 포도당 생성 및 에너지를 공급을 합니다. 사. 혈장 단백질 형성, 알부민, 글로불린, 피브리노겐 등이 있습니다. 오. 체내의 대사과정 조절, 수분 균형 조절, 산염기의 균형 조절. 아미노산 일. 단백질의 기본 단위이며 최종 가수분해 물질입니다. 이. 필수 아미노산, 발린, 루신, 아이소루신, 메티오닌, 네오닌, 라이신, 페닐알라닌, 트립토판, 히스티딘, 아르기닌이 있습니다. 필수 지방산으로는 리놀산, 리놀렌산, 아라키돈산이 있습니다. 비타민씨의 효과 일. 모세혈관 강화, 피부 손상 억제, 멜라닌 색소 생성 억제, 이 번 미백작용, 삼. 기미, 주근깨 등의 치료에 사용이 됩니다. 혈색을 좋게 하고요. 피부에 광택을 부여합니다. 오. 피부 과민증을 억제하고요. 해독작용을 합니다. 진피의 결체 조직 강화, 결핍 시 기미, 괴혈병 유발, 잇몸 출혈, 빈혈 등이 있습니다. 비타민 디 일. 자외선으로부터 피부에서 만들어져 흡수를 합니다. 이. 칼슘 및 인의 흡수 촉진, 삼. 혈중 칼슘 농도 및 세포의 증식과 분화를 조절합니다. 골다공증 예방. 철, 인체에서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는 무기질이고, 이. 혈액 속의 헤모글로빈의 주성분입니다. 삼. 산소 운반 작용을 합니다. 사. 면역 기능. 오. 혈색을 좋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육. 결핍 시 빈혈, 적혈구 감소가 있습니다. 칼슘 일. 뼈, 치아 형성 및 혈액 응고에 쓰이고요. 이 번 근육 이완 및 수축 작용을 합니다. 삼. 결핍 시에 구루병, 골다공증, 충치, 신경과민증 등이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화장품 이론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험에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